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정말로 많은 해외 축구 팬분들께서 기다리시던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날밤을 새서라도 챙겨봐야 할 것 같은 경기들이 이어지는 만큼 더 신중한 분석을 통해서 베팅까지도 잘 마무리해서 맘 편하게 축구를 즐기실 수 있게 준비를 해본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공개된 경기 외의 경기들의 분석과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 보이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웨스트햄과 리버풀의 경기입니다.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두 팀입니다. 웨스트햄은 이번 경기가 홈 경기인 것이 다행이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일정이 너무 빠듯합니다. 유로파로 인해서 휴식일이 너무 타이트했고 그렇다 보니 지난 경기도 체력적으로 힘들지 않을까 걱정을 했지만 놀라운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중원에서 라이스와 파부에타가 너무나도 인상적이었고 공격 찬스를 유효하게 마무리 짓는 그 결과가 골로 이어지는 집중력을 보였습니다. 물론 경기를 주도하기에는 힘들었는데 이번 경기도 이 부분이 가장 큰 관건일 것 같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적으로 리버풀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것이 힘들어질 수 있는데 그만큼 전반전에 최대한 템포 빠른 움직임으로 리버풀을 피곤하게 해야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한편 리버풀은 지난 두 번의 경기에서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탔습니다. 아마도 시작은 아스널과의 홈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당시 경기부터 수비는 여전히 불안한 모습이 있지만 공격에서 이제 활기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역시나 디아고 조타가 있으며 디아즈도 돌아오면서 후반까지 경기 운영이 확실히 여유가 생겼습니다. 물론 숙제도 존재합니다. 각포와 누네즈의 활용도 정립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조타를 전혀 뺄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 중앙 공격에 계속 각포 기용을 하게 될지, 그렇지 않으면 누네즈를 원톱으로 올리면서 살라와 조타의 이선 윙어로 활용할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아마 포메이션상으로는 4-3-3이 맞겠지만 누네즈를 중앙에 쓰게 된다면 자연스레 누네즈의 포지션이 더 위쪽으로 움직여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현재로서는 각포보다는 누네즈가 더 활약도가 있다 보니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시나리오이고 이번 경기도 공격에 더 포인트가 잡히게 될 리버풀인 듯합니다. 그런데 리버풀이 지난 두 번의 웨스트햄과의 맞대결을 홈에서도 1대0으로 힘든 승리를 거두었다 보니 최근 분위기가 반영될 수 있을지는 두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중원 힘싸움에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리버풀이 주도할 수밖에 없는 개인 기량을 선수들이 가지고 있기에 이번 경기의 주도권은 확실히 리버풀에 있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리버풀에게는 1.85의 초기 배당률이 설정되어 있고 이 배당에서 베팅 시 기대 승률은 54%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45%라고 빅데이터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의 수비에서 보여준 최근 기량 때문인지 양팀 득점 가능성을 1.62 배당으로 책정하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고 지난 노팅엄전에도 분명히 세트피스 등 박스안 상황에서 실점이 분명히 나왔던 만큼 이번 경기를 일방적이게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란 판단일 것입니다. 현재 bet365에서는 현재 리버풀에게 1.85의 배당률을 고수하고 있고, 이는 업계 최저 수준으로 기록되면서 이외 업체에서는 최대 1.92 배당까지 책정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번 경기의 2.5점 기준에서 오버의 정배당이 강하게 책정이 되고 있고, 해외 전문 매체들도 대부분의 예측이 2대2의 무승부로 모이고 있습니다. 조급한 쪽은 분명 웨스트햄입니다. 강등권에서 완벽하게 탈출하기 위해서 이번 경기도 승점을 챙기고 싶을 텐데 체력적으로도 힘든 것은 물론이며 리버풀이 그리 만만한 팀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리버풀은 이번 경기 공격이 조타 쪽으로 조금 몰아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수아레즈가 기록한 2013년 3경기 연속 멀티득점 기록이 리버풀에서 해당 마지막 기록이었고, 이번 경기에서 조타가 이 기록의 타이에 도전하는 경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웨스트햄은 이번 시즌 0대0의 경기를 단 한 번도 펼치지 않은 유일한 팀이기에 골이 터지는 순간 이번 경기는 치고 받는 싸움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것 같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바와 같이 해외 매체들은 2대2의 무승부까지도 예측을 하고 있다 보니 이번 경기는 리버풀의 승리로 베팅을 하는 것은 오판이 될 수 있고, 적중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2.5점 기준 오버 외에는 베팅을 맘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선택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주력으로 오버만 생각하면서 승무패는 조금 배제하는 것이 수익을 위한 선택일 것 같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